안녕하세요. 전국에서 상담하러 찾아오는 일산 건설 전문 변호사 법률사무소 정금의 박순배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한책임사원 분들께 귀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무한책임사원인 건축사분들께서 합자회사의 무한책임사원으로 등기까지 하였는데 부득이한 사유로 퇴사를 하고 등기도 탈퇴하고자 하였으나 대표가 이를 거부하여 사원변경등기 절차를 이행하라는 소송을 제기한 사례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건축사분은 합자회사의 무한책임사원으로 있으면서 업무를 보았는데요. 대표의 책임으로 건축사협회로부터 징계를 받게 되는 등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 대표와의 갈등 때문에 도저히 회사를 다닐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대표는 다른 건축사분을 초빙하면 되는데 이를 거절한 채 퇴사 처리를 하지 않았고 법인 등기부에 무한책임사원으로 그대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건축사분은 추가 징계를 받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요. 그 이유는 대표가 민원 처리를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건축사분은 저희 정금법률사무소에 방문하여 퇴사 처리를 할 수 있는지를 문의 주셨고요. 상법 규정을 잘 검토한 결과 퇴사의 의사표시를 구하는 사원변경등기 절차를 이행하는 소를 제기하면 이 건을 해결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어서 소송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주의적 예비적 청구 원인을 꼼꼼하게 검토하였고요. 결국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삼일자 원고의 퇴사를 원인으로 한 사원변경등기 절차를 이행하는 승소 판결을 받게 되었습니다. 판결 이유를 살펴보면 사원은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 언제든지 퇴사를 할 수 있는데요. 건축사분은 대표와 회사를 폐업하거나 퇴사하는 것으로 합의하였던 점, 이후 회사가 그에 따른 법인 등기부나 정관의 변경 등 후속 절차를 이행하지 아니하였던 점, 원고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삼일 회사에 퇴사의 의사표시를 하였던 점을 종합하면 결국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삼일자 퇴사 의사표시에 의하여 적법하게 퇴사하였다고 판시하였습니다. 건축사분이 오랫동안 마음고생을 하셨고 저한테도 많은 고충을 토로하였는데 소송을 통해서 잘 해결할 수 있게 되어 저희 마음도 뿌듯했습니다. 이와 유사한 고민으로 고민이 있으시다면 저희 정금법률사무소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